이틀에 한 번꼴로 특고 형사들이 와서 다 뒤져갔어. 니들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댕기는 거니?
미안하다, 야. 내 짐 정리 한번 하려 그랬어.
너 그게 말이니?
방구다.
야야, 거기 있었구만. 그 발각됐으면 생각만 해도 살 떨린다, 야. 끔찍하다, 끔찍해.
저 동주야, 그거기 난리 하나 필사해놓으라.
뭐?
언제 또 들이닥칠지 모르니까네. 그거에 필사해서 길에 숨길 데를 찾으니 네가 한번 알아보라.
그래, 뭐 니네가 갖고 있는 것보단 내가 갖고 있는 게 더 안전하지 않게.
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.
동주야, 니는 시를 계속 쓰라. 총은 내가 들 거니까.
個人主義が痛いか、全体主義が痛いか。
동주.